네, 의약대 준비한 친구들은 결국에 이제 본시험 볼 때쯤까지는 적어도 이제 990 이상의 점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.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좀 가능할까라는 거는 저도 이제 잘 가늠은 안 되는데, 네, 올해 시험 본 친구들을 보면 적어도 한 2월 말, 1, 2월, 그러니까 3월 달에 이제 본격적인 이제 그 기본 이론 수업을 진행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한 900점 초반 이상은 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정적으로 한 그 뭐 언제든 간에 950점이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. 계속 뭐 시험을 몇 번 봤는데 뭐 계속 950, 955, 뭐 945 그 정도 점수가 나온다. 그때부터는 영어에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시간 많이 투자한다고 점수가 오르는 게 아니고요. 이제 운이에요, 운. 뭐 이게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운이 잘 맞아 떨어질 회차가 생겨요. 생기면 진짜 곧바로 해서 990 나올 때도 있고, 네, 조금 이제 뭐 잘 안 맞으면은 꽤 오래 걸리기도 해요. 네, 그래도 한 12월 달까지 얘는 충분히 이제 원하는 점수까지는 나올 수 있고, 950점까지는 그래도 열심히 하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이 점수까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토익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군대 제대하고 한 달 정도 해봤나? 그거 말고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해야 나온 점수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950점이 딱 나오고 나면 이제 영어에 그렇게 막 집중할 필요는 없다. 생물화학에 좀 더 집중하고, 대신 이제 토익 시험 보기 한 이틀 전에는 바짝 이제, 공부하시고, 시험 보고 또 바짝 공부하고 시험 보고, 근데 평소에 이제 생물화학에 좀 집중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